대통령직 인수위가 지난 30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, 즉 공수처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서 인수위는 공수처장의 거취에 대한 표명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. 이것은 인수위의 권한에도 벗어난 일이자 독립된 수사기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당한 처사입니다. 이미 소위 말하는 윤핵관 분들이 검찰총장의 임기를 보장해 줄 수 없다라는 발언들을 해서 논란을 일으킨 바 있는데요. 겉으로는 수사기관 등의 독립, 공정한 수사 등을 언급하면서 뒤로는 각 기관의 장애, 거취에 대해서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는 이런 것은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라고 보여집니다. 수사기관의 독립성 그리고 공정한 수사를 진정으로 바란다면 이러한 일은 즉시 중단되어야 할 것입니다.